옆머리 누르는 중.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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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내 사랑 그대여. 안녕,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은광입니다. 뭐하고 있나요, 여러분들? 뭐야, 이거 어떻게 꺼? 아, 뭐야, 이거. 잠깐만, 이거 어떻게 꺼? 아니. 됐다. 머리 잘랐어요. 머리 잘랐어요. 잘 지내고 있어요, 여러분들? 아, 할 말, 안, 하, 할 말, 하안. 많이 아쉽죠, 여러분들? 또 병역 가는 거냐고. <laughs> 아니야, 그때보단 훨씬 길어요. 이거 군인 머리보단 훨씬 길지 않아요? 시원한 컷 했습니다. What are you doing?
설거지하기 전에 잠깐 들렀어요. 밥 먹고 샤워하고 왔어요. Give up. <laughs> 아니, 이제 다 give up이라고 놀린다? 아, 이게 놀리는 게 아니고 뭔가 밈처럼 됐어, give up이. 아, 콘서트 때 보여줄 거 진짜 많았는데 너무 아쉽고요. 너무 미안하고 너무 아쉽고 너무 슬프고 더 좋은 날에 만나라고 그렇게 된 거라고 생각합시다, 우리. 근데 너무 미안한 게, 아니, 콘서트 때문에 막 해외에서 한국 오고 계시고 막 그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 다음에 막 일 다 빼놓고 막 티켓팅도 엄청 열심히 맨날 막 밤새 가면서 막 티켓팅 하시고, 그거는 이제 우리가 다르게 보답을 할게요. <laughs> 다르게 보답을 할게. 그래, 소리 지르는 콘서트로 간다고 생각합시다. 멤버들도 잘 쉬고 있어요. 잘 치료하고 있어요. 아팠던 친구도 있고 안 아팠던 친구도 있고 그런데 아무튼 지금은 이제 다 잘 호전돼서 잘 쉬고 있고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코로나도 멜로디인가 봐요. 오빠들 너무 좋아하나 봐요. <laughs> 와, 이거를 <laughs> 좋아해야 돼, 안 좋아해야 돼, 안 좋아, 안 좋아. 팬 하지 마. <laughs> 멜로디 하지 마, 코로나. 코로나 멜로디 하지 마. Hi from France. 이게 머리가 짧으니까 여기 자꾸 뜨네. 아, 이거.
술 한잔 했어요. 너무 보고 싶은데 우리 은광이. 한잔 했어요? 집에 빨리 들어가고 조심히 들어가고, 들어가서 연락해. 들어가서 잘 도착했다고 남겨놔. 머리 왜 잘랐어요? 스포 있습니까? 아니요. 스포가 전혀 없는 머리 잘림이에요. 런닝맨도 너무 아쉽죠. 근데 진짜 너무 아쉬운데 진짜 어떻게 그날 너무 죄송해가지고 런닝맨 우리 선배님들이랑 팀한테 너무 죄송해가지고 아무튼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래도 불러주셨음에. 그리고 그거 말고 또 현식이가 한번 이제 스포했었는데 죽이는 스케줄 또 하나 있다고. <laughs> 못하는 게 참 많네요. 이게 타이밍들이. 역시 인생은 타이밍인가? 인생은 타이밍인가? 그러니까 그냥 늘 즐겁게 삽시다. 요즘에 다시 델타크론이 또 발견됐다고 하던데, 해외에서 어느 지역에서 델타크론이 또 오미크론 플러스 델타가 또 합쳐졌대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 머리 자르니까 좀 어려 보이지 않아요? 그래도? 네모네모 빔 같다고? <laughs> 그래도 금방 자라요. 행복만 하자, 은광이. 행복만 하자, 멜로디. Let's eat 오빠. <laughs> 내가 맨날 먹는 방송만 해가지고. Let's eat. Already ate. Eat, already eat. 아니야. 나는 이미 먹었어. I was ate already. 맞나? 머리 왜 잘랐는지 알려줬어요? 아니요, 그냥 잘랐습니다. 설거지 방송 안 하나요? <laughs> 설거지 방송 할까? 근데 5분 남아가지고 이제 민혁이 라디오 시작하는데?
빠빠바빠 빠빠바빠. TV에 나와 노래 혹시 네가 볼까봐 나 들으면 널 본다면 널 찾게 찾아줄까봐 길을 쓰고 노래해. 그 옛날에 널 위해 그때 다 하지 못했던 그 맘을 담아서. Cheer Up 멜로디. <clears throat> 뭔 노래냐고요? 레슨곡입니다. 봄이 피어나 한 소절만 불러주세요. 나의 그대여 사랑해요. 다시는 그대 손을 놓지 않을게. 여러분들 대박 사건인 거는 나 이제 다음 주 화요일 날 드디어 우리 집에 방음 이제 부스를 설치해요. 그래서 완전 작업방으로 만들 거라서 그때 이제 <clears throat> 열심히 음악 공부도 할 거고 심심하면 이제 노래 불러주러 올게요. 피아노도 좀 두드리고. <laughs> 너무 들떠 있어 지금. 이제 민혁이 올 시간인데 3분 남았다. 3분 동안 뭐 할까? 3분 동안 뭐 할까? 무물 이거 질문 한번 봐야지. 이거 좋다. 오늘 뭐 했어? 오늘 뭐 했어? 오늘 뭐 했어? 오늘 진짜 여러분 오늘 나 진짜 하루 종일 와, 진짜 몇 시간을 음악 장비를 다 구입하는데 진짜 왜 이렇게 살 게 왜 이렇게 많아. 그리고 나는 아직 이게 나는 문외한이니까 컴퓨터도 새로 맞추려고 음악용으로 난 모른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우리 그 미디 작곡가 형 우리 있거든요. 우리 준식이 형. 와, 형이 이제 잘 알려줘서 했는데 컴퓨터 맞추는 데만 한 3, 4시간 걸린 것 같아. 그거 하고 각종 장비들 막 다 이제 추천받고 알아보고 막 검색해보고 그래서 그거 사느라 오늘 하루 종일 진짜 지금 시간 됐어요. 그냥 그거 하니까 밥 먹고 뭐 이렇게 하고.
아, 힘들어. 민혁이 라디오 한다. 2분 남았다. 네, 저도 작곡할 겁니다. 근데 그러니까 뭐 작곡 막 욕심이 있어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이제 취미로 그냥 인생을 보헤미안, 나는 보헤미안이야. 나는 뮤지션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laughs> 음악 공부도 좀 하고 싶어서 그냥 하는 거예요. 막 욕심이라기보다. 오빠 기타는 어디까지 했냐고? <laughs> 기타? 지금 그것보단 잘 쳐요. 근데 기타도 많이 못 쳤어가지고 사실 그러니까 콘서트 준비, 그러니까 앨범 활동 콘서트 준비하느라 시간 자체가 없었어요, 진짜. 그래서 이제 막 시간이 생겨서 다시 좀 잡고 운동도 한 4주 만에 거의 해가지고 지금 온몸에 알배고 다시 이제 돌아가야죠. 아무튼 여러분들 저는 또 갈게요. 민혁이 라디오 잘 듣고요. 살려주시라요. 학원 방금 끝났어요. 너무 힘들어요. 힘내시라요. Cheer up. Cheer up. 뭐든 꾸준히 하는 거 너무 대단해. 아니요. 저 꾸준히 못해요. <laughs> 근데 이제는 작심삼일을 맨날 작심삼일을 하고 있어. 뭔지 알죠? 작심삼일을 1년에 121번을 하면 1년 동안 매일 할 수 있어. 거의. 오케이? 잘 가시라요. 민영이랑 잘 노시라요. 열시땡. Take care, 오빠. Take care. You too. 스키. 나에게 미소를 줄 수 있나? 나 간다. 아직 못다한 제품들 구입하러 갈 거야. <laughs> 안녕. 뿅. 잘 자요. 또 올게. 썸네일 만드는 중. 썸네일 만드는 중. 아, 여러분들 참고로 여러분들 많이들 이제 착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썸네일 그거 내가 다 정하는 거야. <laughs> 갈게.